고등학교 국어교과서 수필 따라가기 논술 대비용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편의 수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의 사랑하는 생활 피천득, 그 다음은 가난한 날의 행복 김소운, 참고교재는 천재교육 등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은 피천득 작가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피천득 작가는 시인이며 수필가이며 영문학자입니다. 일상의 생활 감정을 친근하고 섬세한 문체로 곱고 아름답게 표현한 작품을 많이 썼습니다. 한편의 서정시를 읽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작품집으로 금화시문선, 산호와 진주 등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생활, 이 작품은 글쓴이가 자신의 취향이나 기호, 인생관을 드러낸 수필입니다. 크고 힘있는 것들보다는 작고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며 일이나 성공보다는 자유와 행복을 추구하는 글쓴이의 개성적인 가치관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갈래는 경수필이며 서정수필입니다. 성격은 감각적이며 서정적입니다. 제재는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 주제는 일상에서 느끼는 기쁨과 행복에 대해서 썼습니다. 다음은 피천득의 나의 사랑하는 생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생활, 피천득. 가. 나는 우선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지금 돈으로 한 5만원쯤 생기기도 하는 생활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 돈으로 청량리 위생병원에 낡은 몸을 입원시키고 싶다. 청량리 위생병원. 세월에 늙고 생활에 지친 자신의 몸을 청신하게 만들고 싶다는 소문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는 깨끗한 침대에 누웠다가 하루에 한두 번씩 덮고 깨끗한 물로 목욕하고 싶다. 그리고 우리 딸에게 제 생일날 사주지 못한 빌로드 바지를 사주고 아내에게는 비하이브 털실 한 폰드 반을 사주고 싶다. 그리고 내 것으로 점잖고 산뜻한 넥타이를 몇 개 사고 싶다. 돈이 없어서 적조하여진 친구들을 우리 집에 청해 오고 싶다. 아내는 신이 나서 도마질을 할 것이다. 적조하여진 뜻은 서로 연락이 끊겨 오랫동안 소식이 막힌 그런 뜻입니다. 나는 5만원 아니 10만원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생기는 생활을 가장 사랑한다. 나는 나의 시간과 기운을 다 팔아버리지 않고 삶의 여유를 갖고 살고 싶다는 소망이 드러나 있습니다. 나의 마지막 10분의 1이라도 남겨서 자유와 한가를 즐길 수 있는 생활을 하고 싶다. 돈이 생겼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가는 썼습니다. 나는 열거하고 촉각적인 뜻이 나타납니다. 나는 잔디를 밟기를 좋아한다. 촉각적입니다. 젖은 시세란 가늘고 고운 모래를 말합니다. 밟기를 좋아한다. 고무창된 구두를 신고 아스팔트 위를 걷기를 좋아한다. 아가의 머리칼을 만지기를 좋아한다. 새로 나온 나뭇잎을 만지기를 좋아한다. 나는 보드랍고 고운 화롯불 재를 만지기를 좋아한다. 나는 남의 아내의 수달피 목도리, 수달피라 하는 것은 수달의 가죽을 말합니다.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 아내에게 수달피 목도리 사주지 못하는 미안함을 나타냅니다. 나는 남의 아내의 수달피 목도리를 만져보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아내에게 좀 미안한 생각을 한다.
글쓴이가 한 5만 원의 돈을 어디에 쓰고 싶어 하는가에 대해서 하나하나 나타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여 휴식하는데 딸에게 비로도 바지를, 아내에게는 비아이브 털실 한 폰드 반을 사주는데, 따뜻한 넥타이를 사는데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어 친구들을 초대하는데 그런 데 쓰고 싶다는 그런 내용의 글을 썼습니다. 이 수필에서 반복되는 표현에 의하여 리듬감 있게 읽어본다면 수필은 간결한 문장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촉감에 대해서 썼습니다. 나는 아름다운 얼굴을 좋아한다. 웃는 얼굴을 더 좋아한다. 서영이 엄마가 글쓴이의 맏딸 이름입니다. 서영이 엄마가 자기 아이를 바라보고 웃는 얼굴도 좋아한다. 나 아는 여인들이 인사 대신으로 웃는 웃음을 나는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얼굴입니다. 나는 아름다운 빛을 사랑한다. 시각입니다. 골짜기마다 단풍이 찬란한 만폭동, 금강산 내금강에 있는 명승지를 말합니다. 앞을 바라보면 걸음이 급하여지고 뒤를 돌아다 보면 더 좋은 단풍을 두고 가는 것 같아서 어쩔 줄 모르고 서 있다. 갈로 안에 만폭동의 아름다운 절경을 어느 것 하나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았던 화자의 심리가 드러납니다. 예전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주신 색종이 같은 빨간 색, 보라, 자주, 초록 이런 황홀한 색깔을 좋아한다. 소년의 순수한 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 가을 하늘을 좋아한다. 나는 진주빛, 비둘기빛을 좋아한다. 나는 오래된 마호가니 빛을 좋아한다. 늙어가는 학자의 희끗희끗한 머리칼을 좋아한다. 이것은 내가 좋아하는 빛깔에 대해서 썼습니다. 마호가니는 상록교목을 말합니다.
나는 이른 아침 종달새 소리를 좋아하며 꾀꼬리 소리를 반가워하며 봄 시냇물 흐르는 소리를 즐긴다. 갈대에 부는 바람 소리를 좋아하며 바다의 파도 소리를 들으면 아직도 가슴이 뛴다. 나는 골목을 지나갈 때에 발을 멈추고 한참이나 서 있게 하는 피아노 소리를 좋아한다. 자연의 소리뿐만 아니라 인공의 소리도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소리에 대해서 썼습니다. 바는 나는 젊은 웃음소리를 좋아한다. 다른 사람 없는 방 안에서 내 귀에다 귓속말을 하는 서영이 말소리를 좋아한다. 청각, 말소리 청각. 나는 비 오시는 날 저녁 때 뒷골목 선술집에서 풍기는 서민적인 뜻입니다. 뒷골목 선술집에서 풍기는 불고기, 풍기는 후각을 또 나타냅니다. 뒷골목 선술집에서 풍기는 불고기 냄새를 좋아한다. 새로운 양서, 양서란 새 한글로 쓴 책을 말합니다. 냄새, 트롯 냄새를 좋아한다. 커피 끓이는 냄새, 서구적 인공적입니다. 랄락 짙은 냄새, 국화, 수선화, 소나무 향기를 좋아합니다. 봄 흙냄새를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소리와 냄새에 대해서 썼습니다. 다음은 나는 사과를 좋아하고 호두와 잣과 꿀을 좋아하고 친구와 향기로운 차를 마시는 것을 마시기를 좋아한다. 군밤을 외투 주머니에다 넣고 길을 걸으면서 먹기를 좋아하고 찰스 강변을 걸으면서 핥던 콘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 소년의 순수한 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는 9평 건물에 땅이 50평이나 되는 나의 집을 좋아한다. 제목은 쓰지 쓰지 못하고 흙은 흙으로 지은 집이지만 내 집이니까 좋아한다. 지연이 안분자족하는 삶의 자세를 엿볼 수 있습니다. 화초를 심을 뜰이 있고 내 집 내놓으라는 말을 아니 들을 터이니 좋다. 내 책들은 언제나 제자리에 있을 수 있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 집에서 살면 집을 몰라서 놀러오지 못할 친구는 없을 것이다. 나는 3.1절이나 광복절 아침에는 실크 해트란 남자가 쓰는 정장용 서양 모자를 말합니다. 실크 해트를 쓰고 모닝코트, 서구적 현대적 취향을 나타냅니다. 모닝코트를 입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그러나 그것은 될 수 없는 일이다. 여름이면 배고이적삼을 입고 농입을 쓰고 서민적 전통적 취향, 짚신을 신고 산길을 가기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 대해서 썼습니다. 나는 신발을 좋아한다. 태사신, 이름, 선, 태사신이란 남자의 마른 신을 말합니다. 이름, 선, 까만 운동화, 깨끗하게 씻어놓은 파란 고무신, 흙이 약간 묻은 탄탄히 집은 짚신, 나의 생활을 구성하는 모든 작고 아름다운 것들을 사랑한다. 글쓴이가 열거한 대상들을 포괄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나의 생활을 구성하는 모든 작고 아름다운 것들, 내가 좋아하는 신발을 말합니다. 다음은 고운 얼굴을 욕망 없이 바라다 보며 아름다움에 대한 글쓴이의 태도가 순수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남의 공적을 부러움 없이 찬양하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여러 사람을 좋아하며 아무도 미워하지 아니하며 몇몇 사람을 끔찍이 사랑하며 살고 싶다. 그리고 나는 점잖게 늙어가고 싶다. 내가 늙고 서영이가 크면 딸에 대한 글쓴이의 애정이 각별함을 알 수 있습니다. 눈 내리는 서울거리를 같이 걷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삶에 대해서 썼습니다.
핵심 정리는 글쓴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 글쓴이의 생활을 구성하는 모든 작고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크고 힘있는 것들보다 작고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며 일이나 성공보다는 자유와 행복을 추구하는 글쓴이의 개성적인 가치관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간결하면서도 감각적인 문장을 통해 글쓴이의 생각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피천득의 글은 수필의 소재들은 서구적이고 현대적이며 자유분방합니다. 가족이나 사랑했던 사람들에 대한 애정을 스스럼없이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 반영된 작가의 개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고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며 삶의 여유를 가지고 살고 싶어합니다. 소박하고 분수에 맞는 삶을 추구하며 일이나 성공보다는 자신의 자유와 행복을 중시합니다. 소년의 순수한 심성을 지니고 있으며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더불어 사는 삶을 추구합니다. 다음은 가난한 날의 행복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가난한 날의 행복. 먹을 만큼 김소운. 먹을 만큼 살게 되면 지난날의 가난을 잊어버리는 것이 인지상정이다. 인가 보다. 가난은 결코 환영할 것이 못되니 빨리 잊을수록 좋은 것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가난하고 어려웠던 생활에도 아침 이슬같이 반짝이는 아름다운 회상이 있다. 여기에 적는 세상의 가난한 부부 이야기는 이미 지나간 옛날 이야기지만 내게 언제나 새로운 감동을 안겨다 주는 실화들이다. 그들은 가난한 부부 신혼부부였다. 보통의 경우라면 남편이 직장으로 나가고 아내는 집에서 살림을 하겠지만 그들은 반대였다. 남편은 실직으로 집안에 있고 아내는 집에서 가까운 어느 회사에 다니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 살이 떨어져서 아내는 아침을 굶고 출근했다. 어떻게든지 변통을 해서 점심을 지어 놓을 테니 그때까지만 참으오. 출근하는 아내에게 남편은 이렇게 말했다. 마침내 점심시간이 되어서 아내가 집에 돌아와 보니 남편은 보이지 않고 방 안에는 신문지로 덮인 밥상이 놓여 있었다. 아내는 조용히 신문지를 걷었다. 따뜻한 밥 한 그릇과 간장 한 종지. 살은 어떻게 구했지만 창까지는 마련할 수가 없었던 모양이다. 아내는 수저를 들려고 하다가 문득 상 위에 놓인 쪽지를 보았다. 왕후의 밥, 거린의 찬. 이걸로 우선 시장기만 속여두오. 낯익은 남편의 글씨였다. 순간 아내는 눈물이 핑 돌았다. 왕후가 된 것보다 행복했다. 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행복감에 가슴이 부풀었다. 다음은 어느 시인 내외의 젊은 시절 이야기다. 역시 가난한 부부였다. 어느 날 아침 남편은 세수를 하고 들어와 아침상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때 시인의 아내가 쟁반에다 삶은 고구마 몇 개를 담아 들고 들어왔다. 핵고구마가 하도 맛있다고 아랫집에서 그러기에 우리도 좀 사왔어요. 맛이나 보셔요. 남편은 본래 고구마를 좋아하지도 않는데다가 식전에 그런 것을 먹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졌지만 아내를 대접하는 뜻에서 그중 제일 작은 놈을 하나 골라 먹었다. 그리고 쟁반 위에 함께 놓인 홍차를 들었다. 하나면 정이 안 간대요. 하나만 더 드셔요. 아내는 웃으면서 또 이렇게 권했다. 남편은 마지못해 또 한 개를 집었다. 어느새 밖에 나갈 시간이 가까워졌다. 남편은 이제 나가봐야겠소. 밥상을 드려요. 하고 재촉했다.
지금 잡숫고 있잖아요. 이 고구마가 오늘 우리 아침밥이에요. 뭐요? 남편은 비로소 집에 살이 떨어진 줄 알고 무한한 생각에 얼굴이 화끈했다. 살이 없으면 없다고 왜 좀 미리 말을 못하는 거요? 산에 봉변을 시켜도 유분수지. 뽀를 통해서 한마디 쏘아붙이자 아내가 대답했다. 제 아버님이 장관이세요. 어디를 가면 살 한가마가 없겠어요. 하지만 긴긴 인생에 이런 일도 있어야 얘기거리가 되잖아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아내 앞에 남편은 묵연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서 가슴 속에는 형언 못할 행복감이 밀물처럼 밀려왔다. 다음은 어느 중노의 여인에게서 들은 이야기다. 여인이 젊었을 때였다. 남편이 거듭 사업에 실패하자 이들은 갑자기 가난 속에 빠졌다. 김소운의 시는 삶의 소중한 진실을 감동스럽게 전해주는 작품입니다. 가난한 날의 행복은 경수필이며 희곡적 수필이며 교훈적 수필입니다. 문체는 간결체이며 우유체입니다. 주제는 가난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의 따뜻한 인간애와 행복에 대해서 썼습니다. 구성은 옴니버스식 구성을 썼습니다. 옴니버스란 합성마차나 합성자동차를 가리키는 말로 여러가지 항목을 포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옴니버스 구성은 하나의 주제를 중심으로 몇 개로 독립한 짧은 이야기를 앞뒤에 관계없이 늘어놓아 한 편의 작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가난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부부애라는 공통된 주제를 다룬 세 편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진 희곡적 수필이다. 수필이라기보다는 옴니버스 소설과 같은 느낌을 주는 이 글은 가난한 시절을 함께 한 부부간의 소박한 사랑의 기억이 일생 동안 삶을 살아가는 데 얼마나 큰 힘이 되어주는가를 잔잔하게 일깨워주는 교훈적 성격의 경수필이다. 간결하면서도 부드러운 문체가 특징적인 이 수필은 세상의 가난한 부부의 일화를 통해 삶의 진실을 이야기하는 가운데 행복은 반드시 부와 일치하는 것이 아님을 감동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수필의 향기와 힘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한다. 첫 번째 예화는 가난한 신혼부부 이야기다. 자리 없어 아침을 굶고 출근한 아내를 위해 실직한 남편은 어렵게 살을 구해 점심상을 마련한다. 따뜻한 밥 한 그릇에 찬으로 간장 한 종지를 마련한 남편은 초라한 밥상을 대할 아내를 생각하며 왕후의 밥, 거린의 찬이란 쪽지를 남긴다. 남편의 마음이 담긴 쪽지를 보고 아내는 왕후가 된 것보다 더 가슴 뿌듯한 행복감에 눈물이 핑 돌게 된다. 두 번째 예화는 어느 가난한 시인 내외의 젊은 시절의 이야기다. 살이 떨어진 어느 날 아침 시인의 아내는 남편에게 삶은 고구마를 먹어보라고 권한다. 고구마를 좋아하지 않던 남편은 핵고구마라 맛있다며 자꾸 권하는 아내의 말에 마지못해 먹은 후 아침상을 드리라고 재촉한다. 그러자 아내는 방금 먹은 고구마가 아침밥이라고 말한다. 그제야 살이 떨어진 것을 알아차린 남편이 무안해하자 아내는 미소 띤 얼굴로 긴 인생에 이런 일도 있어야 늙어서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겠느냐며 반문한다. 남편은 이 말에 무견해지면서도 가슴속에 밀려드는 행복감으로 충만해짐을 느끼게 된다.
세 번째 예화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자식을 키운 여인에게서 큰 힘이 되어준 죽은 남편의 따뜻한 손길에 대한 회고담이다. 광복 직후 사업에 실패한 여인의 남편은 사과 장사를 시작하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춘천으로 사과 장사를 떠난 남편이 사흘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자 아내는 남편을 찾으러 무작정 춘천으로 떠난다. 춘천에 도착한 아내는 천신만고 끝에 남편과 만나고 남편으로부터 피치 못할 그간의 사정을 전해 듣는다. 서울로 돌아오던 경춘선 기차 안에서 남편은 아내의 손을 꼭 쥔 채 3시간 넘도록 놓지 않는다. 아내는 그때의 따스했던 남편의 손길에서 힘을 얻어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 대신 꿋꿋하게 어린 자녀들을 키우며 살아올 수 있었다고 이야기한다. 김소운이라는 수필 작가의 개성을 잘 엿볼 수 있는 이 수필은 어렵고 가난한 시절 상대방에 대한 배려에서 비롯된 빛나던 사랑의 기억이야말로 인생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한다는 삶의 소중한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다. 작가가 이야기하는 참된 행복의 의미는 물질적인 부가 행복의 척도로 여겨지는 오늘날의 현대사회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이 작품은 소설적인 수필의 전형으로 불리는 피천득의 수필 인연에 비견되는 수작으로 평가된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